안녕하세요, 차탄 형님. 파일럿 크루예요.
어? 카봇이 아니네?
아이, 그런 섭섭한 소리를. 음, 너무해요. 저도 카봇이라고요.
아, 미안. 난 액체 괴물하고 싸울 강력한 카봇이 필요해서.
그럼 제대로 부르셨네요. 제가 바로 싸움의 신이거든요.
싸움의 신? 어딜 봐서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건 차차 알게 될 거예요. 그 액체 괴물 어디 있어요?
어?
저 괴물은 제가 처리할 테니까 차탄 형님은 여기서 내리세요.
혼자서 어떻게 하려고?
보시면 알 거예요. 싸움의 신 유니크루저 나와주세요.
싸움의 신 유니크루저? 아까는 파일럿 크루가 싸움의 신이라며.
제가 유니크루저에 타면 저랑 합체가 돼서 싸움의 신이 되는 거예요. 유니크루저는 스스로 말을 할 수 없지만 저를 통하면 말을 할 수 있어요.
아, 그랬구나.
자, 시작할게요. 유니크루저 합체 부탁해요.
나는 싸움의 신 유니크루저. 으아!
우와, 엄청나다.
액체 괴물을 잡으러 간다. 자, 응?
에?
또 깡통 로봇이잖아.
어우, 쟤들은 정말로 끝이 없네, 끝이.
방어모드 부탁해요. 거기까지다. 그 선을 넘는 순간 너는 끝이다.
아, 그렇다면 선을 안 넘고 공격해주지.
응? 겨우 그 정도냐? 유니크루저 공격 피하기. 야, 차, 자, 샤,
대단하다.
흐. 이 선글라스를 끼면 상대의 공격이 두 배로 느려 보이거든. 즉, 이런 거 피한 건 일도 아니란 말씀. 그래서 싸움의 신이라고 불리는 거다. 공격 끝났으면 내가 공격한다. 로켓 펀치! 아, 이겼다.
몸이 액체라 소용이 없잖아.
그걸 이제 아셨어요? 두 번째 공격 들어간다!
나한테 그런 건 안 통한다니까. 이럴 수가, 움직일 수가 없잖아.
<laughs> 요건 생각 못했지롱.
저게 액체 괴물의 약점이야.
날카로운 손톱 네일 건.
야, 음, 넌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 이 모욕 배로 갚아준다. 공격 모드. 부탁해요. 음, 숄더 캐논 집중 공격. 자, 유니크루저 엑스레이.
이겼다!
유니크루저.
어, 참 요란하게 합체하네. 합체 끝났으면 공격 들어간다. 트럭봇 공격!
방어 모드 부탁해요. 아, 응? 어...
어?
난 너희들 공격이 두 배로 느려 보이거든. 따라서 그런 공격은 하나도 안 통한다.
허, 그렇다면 안 보이게 공격을 해야겠군. 트럭봇, 이걸 써!
아니, 어디로 사라진 거야? 응?
<laughs> 포탄은 피하는데 이건 못 피하네. 잘난 척하다니. 트럭봇 계속 공격!
으, 트럭봇이 도깨비 감투를 쓸 줄은 몰랐어.
파일럿 크루, 얼른 피해!
유니크루저 로켓 부스터! 아야, 어디 있는 거야? 치사하게 숨지 말고 나와, 나오라고! 자, 으아, 아, 넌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 자, 비행 모드 부탁해요.
어? 유니크루저 도망가는 거야?
천만에 조금만 기다려봐.
깡통 로봇이 도망간다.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트럭봇 최고.
자,
아하! 자석을 붙여서 트럭봇이 어디 있는지 알아내려고? 그런데 이걸 어쩌나? 도깨비 감투 때문에 자석까지 투명해졌는데?
맞아. 작전은 좋았는데 실패.
과연 그럴까? 음? 저기 있다.
아, 이럴 수가! 나침반 바늘이 자석을 가리키잖아! 트럭봇 빨리 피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다. 그 모욕 두 배로 갚아주마. 공격 모드 부탁해요. 숄더 캐논 발사! 안 되겠. 아, 유니크루저 엑스레이! 너희도 받아라! 유니크루저!
이겼다! <laughs>
<laughs> 유니크루저 최고!
파일럿 크루도 최고! <laughs>
<laughs> 차탄 형님도 최고예요.